안녕하세요. 미소장입니다. 오늘은 가좌일동 홈플러스 바로 앞에 전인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매물을 소개하기 전에 현재 가로주택 정비사업과 소규모 재건축과 재개발이 추진 중에 있는 곳입니다. 준공업지역으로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럼 매물 정보와 주변 정보를 보겠습니다. 먼저 매물 정보부터 볼게요. 전용 면적 삼십오 점 칠오 제곱미터, 대지 지분 십구 점 사오 제곱미터, 공시가격 사천육백삼십만 원, 규모 십 개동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구조 방이 욕실 일, 거실 일, 베란다, 매매가 일억 오백만 원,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일 년 삼십이 년차, 추후 재건축 재개발이 유력한 대단지 빌라입니다. 준공업지역으로 큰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 주변 정보를 보겠습니다. 지도에 빨간색이 매물지 위치입니다. 가까이에 초, 중, 고교가 있는 학세권입니다. 바로 앞에 홈플러스가 있어서 장보기 정말 편한 곳입니다. 장보기 최상의 입지에 있습니다. 서부 여성회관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서울 칠 호선도 일정거장만 가면 되는 교통이 아주 편한 곳입니다. 공공기관도 가까이에 있는 생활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그럼 외부와 내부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입자분의 부재중으로 내부 영상 사진으로 볼게요. 매물지 주변의 모습입니다. 재건축과 가로주택 정비사업, 소규모 재개발 등등 개발호재까지 전용 면적, 두루 가격 상승 요인이 많은 지역입니다. 현 매물은 투자 매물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바로 앞에 홈플러스가 있고요. 가좌 자율방범대도 바로 앞에 있어서 든든하기까지 하네요. 준공업지역으로 추후 투자 가치는 높습니다. 매물은 대로변에 있는 매물입니다. 답답함이 없는 매물입니다.
그럼 내부를 사진으로 잠깐 보겠습니다. 전실에 키높이 신발장이 설치되었네요. 채광이 너무 좋고요. 도배 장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작은 베란다에 얼마 되지 않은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어요. 작은 방의 모습인 것 같아요. 화이트로 깨끗합니다. 주방에는 상하부장 잘 설치되어 있네요. 싱크볼도 아주 크네요. 욕실도 환기창이 있어서 습기 냄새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천미래 부동산의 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